방 있습니까?
늦은 밤 여인숙을 찾은 한 남자.
이 방으로 들어가세요.
아가씨 있어?
네.
아, 너로구나. 긴 방 얼마야?
내가 어디 그럴 여자로 보여요?
자신을 오해한 손님에게 혜미는 버럭 화를 내고 곧이어 나오는 또 다른 여자. 하지만 그때
이거 한번 입어볼래? 빨리.
그녀의 오늘 밤 역시 쉽지 않아 보입니다. 영화 파란 대문 지금 시작합니다. 포항의 한 해변가를 찾아온 미모의 여인 진아. 바로 그때 급한 대로 자신의 생수를 이용해 생명을 살려주지만 무엇이 급한지 그녀는 차갑게 자리를 떠나버립니다. 곧이어 진아가 찾아간 곳은 근방의 한 여인숙. 오늘부터 새롭게 일할 직장이기도 했죠.
몇 살이야?
스물세 살이요.
우리 딸하고 동갑이네. 저 방이야. 좀 치워야 될 거야.
여인숙의 부부는 오랜 세월 아가씨들을 내세워 장사를 해오고 있었고 수많은 여자들이 거쳐간 방에서 진아는 새롭게 포부를 다져보는데 그리고 그때 아까 마주친 여자가 이 방의 전 주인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여기서 세워줘.
그날 오후 데이트를 마친 여인숙 집 딸 혜미가 귀가하는데
집에까지 태워다 준다니까.
아, 됐어. 조금만 걸으면 돼.
일로 와.
남자친구의 자연스러운 스킨십을 완강히 거부하는 한편
잘 가.
저기, 태워줘서 고마워.
자신의 집도 철저히 감춰오고 있었죠. 그리고 둘은 우연히 마주치는데 하지만 처음 본 진아에게 혜미는 한없이 차갑게 굴죠.
오늘부터 손님 있으면 이래도 되지.
예, 아줌마.
편하게 엄마라고 불러.
여기.
너 미쳤어? 너 또 그 고물딱지 버리랬지? 아유, 어서 오세요.
방 있어요.
예, 저리로 들어가세요.
그날 밤
아가씨 있죠?
예.
진아의 첫 출근이 시작되는데요.
예, 진아야. 끝방에 들어가 봐라.
부모님의 일을 못마땅해 하던 혜미는 보란듯 볼륨을 올려버립니다. 다음 날
견우야, 빨리 씻고 학교 가야지. 아침부터. 에휴.
손님의 무리한 잠자리 요구에 아침부터 민망한 상황이 벌어지고
이봐요. 간밤에 마신 맥주값은 내고 가야지.
아이고, 서비스 아닌겨? 내라면 내야지.
되도록 아침엔 하지 말랬지?
긴방 끄는 손님인데 어떡해요.
다 잘 때 하면 되잖아. 왜 하필 애들 학교 갈 때 헐떡거리냐고.
혹시나 자식들에게 영향이 갈까 우려하는 안주인.
이거 따로 써.
왜 그래? 누나 거야.
혜미의 공격까지 더해지며 진아는 힘든 하루를 시작합니다. 여자들의 기싸움을 바라만 보는 아버지.
엄마! 오늘 수업 끝나고 우리 과에서 주최하는 세미나가 있는데요. 영국에서 유명한 강사가 온대요. 그래서 조금 늦을 거예요.
되도록 일찍 일찍 다녀.
네. 학교 다녀올게요. 아저씨, 저 미술학원에 좀 다닐 수 있을까요? 낮에는 할 일이 없어서요.
꽃다운 스물셋. 하지만 둘은 극명히 다른 길을 걷고 있었죠.
그림 그리세요?
엄마 어디 가셨어요? 이거 고등어인데 싸서 사왔어요.
살얼음 같은 분위기에 진아가 먼저 가족들에게 손을 내밀어 보지만 이성과 본능의 교차점에서 아버지 역시 마음의 소리를 들어버립니다. 그렇게 더욱 복잡해져 버린 진아의 마음. 그리고
또 그림 그리세요?
불편한 흔적까지 들켜버리며 진아에 대한 혜미의 미움은 점점 깊어지죠. 며칠 뒤
누나.
너 미쳤어?
어, 미안해. 사진 주려고.
현우가 찍은 사진이 인화되어 나오고
누나 사진 나 사진 주려고요. 우리 누나 좀 못됐죠? 원래 성격이 좀 그래요.
이를 빌미로 그는 조심스레 제안을 건네보지만
언제 모델 한 번만 해주세요.
그래.
누드 모델.
그런 말 하려면 나가.
본전도 찾지 못하고 끝나버립니다. 곧이어 등장한 낯선 남자.
야, 여기 진아라고 있어? 안녕하세요. 저 진아 오빠입니다.
사실 그는 수년간 진아에게 기대어 착취를 일삼고 있었는데
얼마나 찾았는지 아냐? 왜 그래? 너 반갑지 않냐? 난 빵에서 네 생각만 했어. 또 토끼 생각하지 마. 요번에 걸리면 그냥 칵 섬으로 팔아버릴 테니까.
역시나 출소 후에도 못된 버릇을 고치지 못한 남자.
내가 신나게 한턱 쓸게. 에? 이야, 바다 좋다. 어?
오랜 세월 느껴온 좌절감은 그녀를 체념하게 만든 듯합니다.
우리 보트 탈까? 어? 아, 아, 아저씨. 보트 좀 탑시다. 한 시간에 얼마요?
진아를 유심히 지켜본 동네 청년은 말없이 배를 내어주는데 곧이어 기묘하고 불편한 뱃놀이가 이루어지죠.
어? 좋다, 기분. 너는 기분 안 좋냐? 아, 씨발, 똑바로 못 두고 댕겨?
네가 잘못했잖아.
우와, 허파딥이네.
야, 뭐야? 야, 왜 그래?
그냥 보내줘.
하지만 그녀의 상황에 청년 역시 선뜻 나서지 못합니다. 몇 달이 흐른 어느 날
자, 이거 써라.
혜미의 괴롭힘은 끝날 줄 모르는 한편 또 다른 복병이 등장하는데 아무리 발버둥 쳐도 그녀의 삶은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죠. 그 시각 호기심 왕성한 고등학생 현우가 또 다른 사고를 쳐버리는데요.
너 거기서 뭐하니?
예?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니, 저 녀석이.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몰래 방의 대화를 엿듣는 현우.
여기 오기 전은 어디 있었어? 이거 한번 입어볼래?
진아는 손님의 무리한 요구를 거절할 수 없었죠. 다음 날 현우는 또다시 그녀를 찾아오는데요.
누나,
왜?
저 지난번에 제가 부탁한 거요.
싫어. 나 그런 거 하는 사람 아니야.
누나, 한 번만요. 제발.
도대체 뭘 하려고?
콘테스트에 내려고요. 이쁘게 찍을 자신 있어요.
마음 약한 진아는 결국 그의 요구를 허락하지만
정말 여기 아무도 안 오니?
예.
촬영을 마친 현우는 또 다른 무리한 요구도 성사시킵니다. 얼마 뒤 또다시 진아를 찾아온 개코. 지난 일로 자신감을 얻은 현우는 진아를 위해 대담한 행동까지 서슴지 않습니다.
저 누나 들어가도 돼요?
늦은 밤 또다시 그녀를 찾은 현우.
금붕어 얼마나 컸나 보려고요. 야, 많이 컸네. 아, 참 누나, 사진 나왔어요. 이쁘게 나왔죠?
후회 많이 했어. 다 없앴으면 좋겠어.
왜요? 벌써 콘테스트에 다 보냈단 말이에요. 누나 몸은 정말 예뻐요.
지난 관계 이후 진아에 대한 애정을 표현하는데요.
나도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만하고 건너가.
하지만 진아에게는 남동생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죠.
아, 제발.
한편 남친 진호와 옥신각신 중인 혜미.
그냥, 그냥 누워만 있을게.
그걸 어떻게 믿어?
그냥 믿어. 너도 벗고 누워라.
싫어.
그러면 그냥 눕기만 해. 어? 이리 와.
감언이설에 속아 둘만의 공간에 들어온 그녀는
너무한다 정말.
난 창녀가 아니야.
담아왔던 속마음을 내보이고 마는데요.
네 몸 거야.
그래, 말 잘했어. 나한텐 그런 감정이 없어. 결혼하면 형식적으로라도 생길지 모르지만 지금은 아니야.
결국 둘 사이는 급격히 얼어붙어 버립니다. 설상가상 홧김에 남잔 친구에게 전화를 거는데
어, 난데. 그 지난번 그 여인숙 그 송도 어디랬지? 아, 그 왜 있잖아. 그 여자 있다는데.
공교롭게도 그가 찾은 곳은 진아의 여인숙이었죠. 그리고 혜미의 눈에 띈 익숙한 구두.
하러 오신 거 아니에요?
진호가 관계를 망설이던 순간
전화 한 통화만 써도 될까요?
쓰세요. 미안해. 그리고 사랑해.
혜미의 메시지에 눈 녹듯 마음이 풀어진 그는 진아와의 관계를 포기하게 됩니다.
엄마, 우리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요? 언제까지 저런 애하고 한밥상에서 밥을 먹어야 되냐고.
계속되는 불화에 슬슬 한계점에 도달하는 진아의 인내심.
니들 기어다닐 때부터 한 일을 당장 어떻게 그만둬?
오늘 저녁에 진호 씨가 우리 집에 오겠대. 당장 어떡해.
오늘?
집이 초라한 건 괜찮지만 여자 장사하는 거 어떻게 보여줘.
남친을 인사시키려는 상황에 진아는 눈엣가시 같은 존재였고
너 오늘 하루만 나갔다 늦게 들어올래?
저, 진호 씨, 우리 집 숙박업 한다고 했지?
어.
좋아.
그래.
예, 어서 와요.
급한 대로 그녀를 내쫓은 채 손님을 맞이하는데요. 하지만 홀로 술을 마시다 감정이 격해지는 진아. 곧이어
엄마, 저도 밥 주세요.
평소보다 더 짙은 화장을 한 그녀가 나타나죠.
밥 달라니깐요, 엄마.
진호 씨, 우리 집에서 일하는 사촌 언니예요.
아, 예.
무슨 일인지 안 궁금해요? 섹스요. 외로워서 오는 사람들이랑 돈을 받고 섹스를 하는 거죠. 쇼타임은 오만 원, 긴 밤은...
이런 망나니 같은 년. 네가 우리한테 이럴 수 있어?
결국 분위기는 엉망이 되고 서러움에 목 놓아 우는 진아.
어차피 알아버렸으니 어쩌니. 헤어지자 그래?
진호 씨 그깟 일로 유치한 행동할 사람 아니에요.
그래? 그럼 다행이고. 그런데 어디서 자꾸 본 기억이 있다.
한편 엄마의 눈썰미에 혜미 역시 불안해지는데
솔직히 말해줘. 우리 집 처음 아니지? 엄마가 자꾸 어디서 본 것 같다 그러고 나도 또 얼마 전에 진호 씨 거랑 똑같은 신발이 맞아.
갔어. 하지만 안 했어.
정말? 진짜야?
아, 진짜야. 가서 물어봐.
지금 하고 안 하고가 중요해? 그런데 간 게 문제지.
그녀의 예감이 맞으며 크게 충격을 받는 한편
사실대로 말해줘요.
진호 씨, 지금 그런 유치한 거 가릴 때야? 야, 너 가줘.
말해주고 가요, 확실히. 했어요, 안 했어요?
했잖아요. 그것도 두 번씩이나. 이렇게 이쁜 몸은 처음이라고.
진아의 거짓말까지 더해지며 두 사람의 불안은 걷잡을 수 없이 깊어집니다.
왜 그래요? 왜 거짓말을 해? 이런 불행을 보는 게 즐거워요? 아, 빨리 사실이 아니라고 말해줘요!
부럽네요. 난 이런 연애 싸움거리도 없어요.
그날 밤도 어김없이 여인숙은 손님을 받지만 마음을 굳게 먹은 혜미는 어딘가로 전화를 거는데요.
이봐요, 들깨 아저씨. 신고가 들어왔으니까 우리도 일하는 척 해야 할 거 아니오. 오늘 하루 여기서 쉬었다 나가쇼.
놀랍게도 그녀는 경찰서에 신고를 한 듯 보이고 멈출 줄 모르는 불행에 진아는 눈물을 터뜨리게 되는데
너만 먹고 사는 거 아니다.
우리 모두 먹고 사는 거다.
과연 그녀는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마침내 행복에 닿을 수 있을까요? 천구백구십팔 년 개봉한 영화 파란 대문은 관념이 다른 두 여자가 시련을 겪으며 점차 동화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김기덕 감독 특유의 정서적 긴장감과 미장센은 여름 바닷가의 고요한 풍경 속에서도 이질적인 불안을 섬세하게 포착해냅니다. 폭력과 억압을 묘사하면서도 감독은 끝내 희망이라는 여백을 남기며 단단한 생존 의지를 암시하는데요. 어둠 속에서도 삶의 가능성을 응시하는 김기덕 영화 세계의 정수를 담아낸 작품 파란 대문은 하단 댓글 고정 링크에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